안녕하세요, 김감독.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야, 너 왜 눈이 하나야? 잘 안 보이지 너? 안 보이지? 안 보이지? 거리감이 없지? 사랑합니다.
이게 뭐니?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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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자, 스물두 번째입니다.
와우.
뽑아!
뽑아, 뽑아 제껴. 자, 자, 저는 웹툰 냥보루.
양보도
자, 토이스토리. 오, 강아지다. 자, 디즈니 브이에이지 박스. 자, 가차.
가차.
오, 가차.
저도 가차.
어, 이거는 후치코인데 이, 새로운 후치코다.
후치코? 어, 또 소리.
자,
냠보.
양보.
잊어, 잊어. 뭐가 두 개나 잡혔어.
뭐야? 둘 다 뽑아.
두 개.
끝.
자, 오늘은 제가 먼저, 자, 앞에 굴러다니는 <laughs> 가차.
예. 어.
자, 이것도 브이에이지 시리즈고요. 비닐 아티스트 가차 시리즈 십일.
자. 음.
음.
오, 이거 새로운 건 같은데?
바게탄 블로그.
네. 옛날 무슨 겜보이 우리, 우리라고 하면 되겠지만 아무튼 아주 옛날에 나왔던.
아, 우리 어렸을 때죠.
음.
어렸을 때 나왔던 게임보이 스타일의 그런 피규어네요.
네. 음, 그런 거 아닐까?
팔 비트, 육 비트짜리는 게임.
아, 진짜 오래된 거다, 이거는.
자, 피규어 한번 봅시다.
와, 멋진데?
음.
오,
야, 진짜 옛날 게임보이 그 딱 그 느낌인데, 여기 버튼 눌러지나?
그러네. 버튼 안 눌러지지.
<laughs> 눌러지진 않, 않네요.
예.
바게탄이라고 써있고, 아, 눈이 이렇게 옛날 그 게임의 그런 픽셀 느낌의 여기 스위치가 있고,
네. 붉은 그런, 아, 그렇구나. 오, 진짜 컴퓨터에 그 모습 그냥 그대로 다 있네.
네, 뒤에다가 꼽는 이런 것도 다 재현을 해놨네요.
음. 와.
그리고 약간 이렇게 옛날 느낌 나게, 음, 네, 레트로한 느낌이 나네요.
아, 일부러 빈티지하게 해놨구나. 음.
어, 이것도 괜찮네.
오, 되게 괜찮은데?
이 옛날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laughs> 향수를 불러일으킬 만한 바게탄 블로그 게임보이 스타일의 피규어입니다.
음. 예, 한 사십 대 이상? 네. 자, 저도 그러면 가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이건 뭘까요? 어, 이거 한번, 예, 후르츠 좀비 예전에 한번 나왔었는데요.
오, 좀비, 후르츠 좀비,
석류하고 포도, 포도 한번 나왔었는데, 자, 오늘은 뭐가 나올지.
호, 포도.
이건 또 새로운 거네요.
키위.
오, 키위다. 와, 여러분 보이시죠? 키위. 머리가, 머리가 날라갔어. 머리 위쪽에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진짜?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아, 이 느낌, 요거 느낌, 그 키위 느낌 그대로 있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김감독님. 까슬까슬하죠? 어, 이게, 어, 이거 진짜 키위 같은 느낌이에요.
키위네, 키위.
멋진 후르츠 좀비였습니다.
자, 저는 저 꼭대기에 있는 애.
음,
요거 한 번 더 해보자. 브이에이지.
얘네 시리즈인가 본데?
얘네요, 얘. 음.
그니까 포골라?
짠!
오, 이야,
오, 이것도 괜찮네.
와, 얘도 세다.
와.
장난 아닌데, 만든 거.
자, 이게 포고란데요.
네.
모가지가 이렇게 돌아가네. 와, 색깔 예쁘다.
음, 그러게.
찐 녹색인데 굉장히 이쁘네요.
어휴, 여기 뭐, 여기 보면 다 디테일해요. 얼굴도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피부 느낌이 다 나요.
음. 자, 이게 예전에 베어브릭 삼십삼 탄에 이 포고라가 하나 나왔거든요.
네.
노란색으로 해갖고 베어브릭에 참 귀엽게 나왔었는데 포고라가 녹색 포고라가 나왔어요.
아, 그래요? 어, 네. 어, 얘는 귀엽진 않은데?
귀여워요.
얘도 귀여운가요, 이게?
음, 네. 형광 핑크색 이런 게 포인트가 괜찮네요.
어, 뿔을, 뿔도 이렇게 은색으로 해놓으니까, 실버로 해놓으니까 더 고급지기도 하고 그래요.
포고라.
포고라. 저는 이번엔 토이스토리. 여기 나오는 것들은 예전에 얘도 나왔던 것 같고, 얘 안 나왔나?
아니, 걔는 안 나왔어. 음, 이게 나왔지.
아, 얘가 나왔었구나.
음.
얘가. 얘도 나왔었지 않았나? 얘도 안 나왔고 얘가 나왔었나?
아니요, 걔 안 나왔고 얘가 나왔고. 음, 두 개 나왔어.
아, 이게 다른 시리즈가 있어가지고 헷갈린다. 자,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어.
어, 로츠 나왔네, 로츠.
자, 악당 두목 로츠. 영화 중반 종반까지 거의 그냥 악당처럼 하다만 나중에는 사람이 돼가지고 이게 완전히 착해져가지고.
귀엽.
와, 이 질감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음, 팔은 안 움직여.
움직이나 팔이? 안 움직이는구나.
음, 귀엽네.
와, 네, 되게 디테일하게 요것도 잘 만들어졌습니다. 작지만 작지 않은 듯한 느낌의 무게감도 좀 있어요. 로치였습니다.
자, 다음은 또, 또 계속 가는 거야.
또 브이에이지. 음, 그래.
브이에이지로. 이거는 브릿지 하우스의 매튜라는 캐릭터고요.
예.
이게 우리 한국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한다 그러는데, 이 사람이 네, 전시 활동을 많이 하는
아, 그래요? 어.
매튜를 만나봅시다.
오.
어, 이거는 색깔이 약간 브라운?
오렌지하고 브라운하고 중간?
브라운? 어, 이거 색깔이 묘하다.
그러네. 진짜 이거 진짜 묘하다. 색, 색깔이.
음, 눈이 또 네 개가 달려있으니까 되게 귀엽네요.
예. 곰 같기도 하고, 무슨, 곰가, 곰인가 보다.
곰 같, 어, 곰 같기는 해요.
그냥.
근데 귀가 너무 귀여운데, 곰치고.
음. 아, 근데 이거 다른 거보다 색깔이 진짜 묘해요. 이거 색깔 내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자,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
네.
자, 매튜 나왔습니다.
저는 이번엔 요거를 하겠습니다. 요게 후치코인데 새로운 것들이죠 다.
후치코 서머 시리즈.
요거 완전히 일본식, 일본 느낌이 많이 나긴 하는데, 음, 수박?
수박 이쁘겠는데, 수박?
난 얘.
치마 펄럭이는 애.
어, 뜯어보겠습니다. 자, 시리즈는 지금 보시면 서머 시리즈 해가지고 와, 하늘하늘하네요.
엄마.
우리 후치코들이.
음, 이거 여섯 가지다.
네, 여섯 가지.
시크릿이 하나 있어, 또 거기에.
오, 여기 그러네. 여기 시크릿. 우린 무조건 또 시크릿 바래야지. 뭐가 나올까? 아하, 시크릿은 아니고.
어, 이쁘다, 색깔.
와, 색깔 되게 예쁜데? 오, 어우, 진짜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어, 바람이 확 부는 느낌?
만화 한 장면 그냥 그대로 나온 것 같은데?
모자 딱 잡고.
그러니까. 자, 지금 이렇게 세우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세우는 건데 다소곳이 진짜 여성여성하네요.
다소곳이.
오, 이걸 보고 있으니까 진짜 산들산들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팔로 모자를 잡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이 옷이 날아가는 걸 확 잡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봐도 되게 참 잘 만들었어요. 너무 예쁘네요. 후치코.
다음은 멍멍이.
멍멍이. 어, 이거 좀 다른 건데? 시리즈가?
어, 이거는 시리즈 투네요.
투네.
음, 투. 투인데 다 비슷해, 강아지들이.
그래도 어쨌든 좀, 음,
음, 이쪽이 조금 달라 보인다. 이쪽은 뭐 기존하고 비슷한 것 같고.
그러게.
이번 시리즈에서는 우리가 바라던 프렌치 불독이 나올까요? 어우, 안 터져.
짜잔!
짠!
오! 이거 뭐야? 치와와?
오, 치와와다.
치와와다. 와, 흰색 치와와가 있나? 근데?
음. 이거는 단모 치와와 같은데요?
아, 그러네.
단모? 음?
어우, 예쁘다. 와, 흰색이네.
단모 치와와. 음.
어우, 되게 예쁘다.
나는 이렇게 털 없는 애들이 좋아. 털 짧은 애들.
나는 털 긴 애들.
아, 이거는 진짜 치와와랑 똑같이 생겼네.
그러게, 잘 만들었다. 털을 밀었나?
아, 이쁘다.
어우, 되게 예쁘네.
자, 취해 여기다.
자, 여기 보시면 마음의 소리.
웹툰 피규어.
네, 어떤 피규어 우리 몇 번 했는데요. 또 어떻게 나올지.
저번에 조준 나왔어요. 예, 조준.
조준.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오, 이건 컵받침.
아, 컵받침.
아, 이거는 크기가 되게 작아. 오, 예, 뭐냐?
<laughs> 애봉이!
애봉이야?
애봉이.
와,
얘가 나왔네요.
예, 애봉이.
애봉이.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되게 예쁘다.
자, 이거는 컵받침.
네.
고무 재질의.
와, 예쁘다. 애봉이. 잘 만들었다, 이것도. 응? 비빔밥.
<laughs>
어, 육회 비빔밥이야? 이거 뭐야? 너무, 어, 야, 이거 좋아가지고 지금, 어, 양은 냄비에다가 지금 그 계란 후라이하고 뭐 이렇게 이거저거 비빔밥 해가지고 죽, 좋아 죽는 모습이죠, 얼굴이 그냥.
아, 냄비 봐, 냄비. 양은 냄비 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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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표정이 아주 해, 해맑은데?
어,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애봉이? 애봉이었습니다.
맨 위에 있는 소리 엔젤.
음, 시리즈 삼?
네, 시리즈 삼 도깨비 한번 나왔었죠.
네, 북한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애들이 순해.
음. 아니면 시크릿 좀 한번 구경해보자.
그니까 아이 참.
어떻게 생겼는지. 우와! 으! 얘네들은 도대체 어떤 글루건을 쓰길래 이렇게 초강력 글, 글루건을 쓰나봐.
수익 일, 일제.
자, 짠!
자,
짠!
어우, 얘 히어로즈야?
자, 히어로인데, 히어로.
오,
자, 저번에 우리가 녹색인가 파란색 히어로 한번 나왔는데 얘는 빨간색 히어로네요.
네, 예,
빨간색 히어로가 나왔습니다.
음,
자, 주근깨 나고 아주 못되게 생긴, 음, 약간 빨간색 옷이라서 프레시 같기도 하다.
그러게. 진짜 못됐다, 애가 생긴 게. 주근깨 때문에 그런가?
평! 짠! 아?
이번에는 저는 냥보! 진짜 조그맙니다, 여러분.
자, 이거랑 박스 차이 보세요.
네, 박스 차이가 되게 작죠?
오,
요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 되게 조그만 건데
삼 센티미터도 안 되겠다. 이 센티미터 될까 말까인데.
이 센티미터? 이 박스가, 박스가.
음.
그래서 실제로 이게 얼-, 더 작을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씨.
어? 까만색인데?
까만색인데 진짜.
블랙 고양이.
아이고, 블랙 고양이. 요건 다 움직이긴 해요. 다 이렇게 팔도 움직이고 다 움직여.
오, 디테일하네.
음, 움직이는데,
귀엽네, 작으니까.
음, 진짜 작죠. 또 너무 작다 다들. 양보.
저는 그러면 큰 양보.
큰 양보.
아, 이것도 저희 몇 번 했는데 기본적인 애랑 네, 얘가 나왔나?
네. 모르겠다.
음.
기억이 안 나.
자, 오늘은 또 어떤 애가 나올지. 어?
오!
어?
똑같은 거야.
똑같은 애, <laughs> 똑같은 애가 나왔네요?
와!
더 작은 게 훨씬 더 디테일하고 좋은 것 같은데? 자, 자, 꼬랑지를 끼워주고요.
여기 보면 차이는 나는 건 있어요. 귀 모양에.
그러니까 제가 훨씬 더 이뻐.
어.
저런 게 훨씬 더 디테일하잖아.
어, 요런데 좀 색깔도 없고 얘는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우연찮게 진짜 똑같은 게 나왔어요. 어허, 신기해라.
똑같네.
진짜. 뒤에 똑같고. 와.
까만색 냠보가 나왔습니다.
양보. 예. 어이구야.
자, 같이 있어.
자, 디즈니 시리즈 큐브릭.
디즈니 파이브.
자, 여기는 미키마우스부터 해서 인어, 뭐 이거 뭐 피노키오 그 할아버지, 아무튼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뭐 하나가 나오긴 하겠죠. 특이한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짜잔! 오, 뭐야 이거. 오, 와, 얘도 되게 세다.
권총 봐, 권총. 총을 약.
와, 총에다가 무슨 폭탄을 넣을 수 있게 보여. 되게 커. 그리고 팔이 막 움직여. 발도 움직이고. 역시 베어브릭이라. 쾅쾅 쾅쾅. <laughs> 와, 인상 참 더럽죠.
악당이죠, 악당, 얘가.
악당. 미키마우스 이런 애들 주인공들 막 괴롭히는 그런 애들 같은데, 음, 진짜 여기 쌍권총 딱 차고 있고.
음. 쌍권총 차고 있고.
오, 되게 무거워요. 약간 이것도 무게도 있고.
확률이 써있네, 여기. 확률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음, male pilot이라고 하네.
The Male Pilot.
네, 알겠습니다. Male pilot.
자, 저는 마지막.
얘도 강아지네요.
Secret Puppy. 엄청 많은 강아지 애들이 들어가 있죠. 이쪽에도 있어.
오, 얘네는 얼굴 코 위주로 좀 강조를 했나 본데.
전에 우리가 이거 한번 했는데 이 실키 테리어 나왔습니다.
네. 아,
자, 오늘은 어떤 귀여운 강아지가 나올지 한번 볼까요?
네.
자,
오,
자, 이렇게 블라인드 백에 되어 있고,
자른 데가 없나? <laughs>
자, 오늘은
뭐야?
<laughs> 깜짝이야. 뭐 없어? 오, 오늘은 꽤 큰 앤데?
얘, 개, 얘는 개 같은데? 저기 뭐야?
보더콜리.
콜리, 아무튼 콜리.
음, 콜리 같은데?
어.
아, 얘구나. 콜리 맞네요. 음, 콜리가 나왔습니다.
음, 네.
콜리 강아지. 한 삼 개월 된 애 같은데?
그러게. 우리 옛날, 난 옛날 콜리를 키워봐서 알아.
옛날에 우리 사무실에도 콜리가 마당에 한 마리.
이게 좀 차이가 난단 말이지, 퀄리티가. 응? 이건 우리나라 건가?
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고요.
아이, 참. 같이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같이 있으니까 이게 좀 조금 차이가 나죠?
자, 요건 일본 가차고.
여러분 보시기에.
네, 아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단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건 또 나름 또 귀여운 또 그런 맛에.
그래? 음. 음, 그런가?
이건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음.
소프트합니다. 자, 콜리.
자, 오늘 대망의 마지막 지피케이 엽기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애들인데, 그래서 한두 번 해봤는데 저희도 엽기가 별로 안 나와요, 생각보다.
자, 요거 한번 나왔고, 드라큘라.
얘도 나왔었고 난데 다, 다 그냥 예뻐요.
음. 뉴 웨이브 데이브.
그냥 귀여운 애들이야.
귀여워.
어쨌든 오늘은 좀 다른 느낌의 지피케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빠졌다.
터져 있네.
터져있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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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이런 애가 나와야지.
이런 거야 돼. 바로 이런 거야. 이런 애가 나와야 지피케이는 그 맛이 있다니까. 자, 예, 머리가 빠개져, 이거 가, 다 빠개져 있고 해골 나왔는데, 그나마 해골도 머리가 빠개져 있어.
해골이 빠개져 있는데, 아이고.
뇌도 나오고. 얘 여기 짜크가 있어요. <laughs> 다치지 않는 게 좀 약간 <laughs> 그렇긴 한데, 어우, 간만에 이제 엽기다운 엽기 피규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어, 퀄리티 상당하네.
네, 되게 커요, 여러분.
자, 얘는 이름이 뭔가요? 보니토니.
보니토니? 음, 여기 있네.
보니토니. 음.
야, 그림하고는 달라.
보니토니.
와, 멋집니다, 보니토니.
다양하다.
예, 다양하네요. 보기 좋네요, 아주.
오늘 화려하다, 화려해.
예, 각양각색 애들 다 있고, 애봉이부터 해서 고양이, 강아지, 이상한 괴물, 곰돌이부터 해서 뭐 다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얌보도 세트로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고, 골라보세요.
그러게. 네네. 저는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보니토니.
보니토니. 짜잔.
바깥에 있는 애가 보니고 안에 있는 애가 토니인가?
아, 그런가?
자, 저는 매튜.
매튜?
얘가 아주 색깔이 이쁜 것 같아.
네, 특이해요. 아무튼 코랄 느낌이다.
음, 둘 다 약간 엽기적으로 생기긴 했는데 역시 지피케이를 못 이겨.
코랄. 네. 어, 진짜 간만에 좋은 거 나왔어. 아주 오랜만에.
지금까지 김감독.
예, 저는 정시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